일어나라고 한 이유는 다른 게 없어요. 하나님 앞에 헌신하겠다고 하는 여러분 마음이 있었으면 좋겠어요. 학교, 여러분 다니는 학교 한번 생각해 보세요. 생각이 없죠. 내가 왜 여기 왜 갔을까? 여러분 뻔해요. 그냥 부모님이 가라고 했으니까. 아니면 내가 좋은 뭐 직장에 취업하려고. 여러분 그럴 수 있어요. 그런데 정말 하나님이 그렇게 하라고 보냈을까요? 여러분이 하나님이라면 그렇게 보내는 것이 하나님의 뜻일까요? 그렇지 않습니다. 여러분 그 땅, 그 학교, 하나님이 그곳에서 빛이 되라고 소금이 되라고 여러분들을 보내신 거예요. 여러분을 통해서 죽어가는 누군가를, 내가 많은 영혼들은 아니더라도 나와 친분 있고 나와 관계 있는 그 영혼을 구원하러 하나님 이 땅에 보내셨는데, 여러분 기도 한번 해본 적 있어요? 학교를 위해 기도해 본 적 있어요? 여러분 친구를 위해서, 구원받지 못한 친구를 위해서 기도해 본 적 있어요? 정말 천국과 지옥이 있다고 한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이렇게 비가 많이 오는데 지금 가면 안 되는데 그냥 여러분 그냥 속으로만 생각하고 있을 거예요. 한 걸음씩 다가가서 그들에게 이 견고한 성, 이 여리고성과 같이 견고한 성이지만 주님 내가 그들을 구원하기 원합니다. 그에게 나아가서 분명히 주님 내가 아무것도 아니지만 돌고 돌다 보면 주님의 때가 되었을 때 반드시 이 성이 무너질 것을 믿고 우리는 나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. 주님을 신뢰함으로 주님을 의지함으로 주님이 주시는 담대함으로 큰 소리 외치며 나아가네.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, 내게 주소서. 그날에 주께서 말씀하신 이제 내가 주님의 이름으로 이 땅을 취하리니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. 그날에 주께서 말씀하신 이제 내가 주님의 이름으로 이 땅을 취하리니. 우리 손을 듭시다.
내가
영적으로 죽어가고 있었어요. 하나님이 왜 나를 만드셨겠습니까? 그것이 아버지, 우리가 이렇게 살아서야 되겠습니까? 그런데 우리는 그렇게 살아가고 있어요. 본이 되는 삶을 살아야 되는데 아버지, 본이 되는 삶은커녕 아버지 정말 게으르고 나태하며 이기적이고.